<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soundzizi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호흡에 관한 영상 올려야 되는데, 또 TV 보다가 또 열이 확 받아가지고, 1당, 2당 대통령 후보자가 후보자 간에 이제 토론회를 한답니다. 윤석열이는 토론회 안 하려고 하다가 이제 마음을 바꿨는가, 토론회 한다 해가지고, 당연히 토론을 해야지. TV 토론회를, 예? TV 토론회를 해야지. 근데 텔레 보다가 내가 확 텔레비를 뿌려 했지, 모니터를. 왜냐? 두 명만 한대. 예? 1당 후보, 2당 후보. 그러면 3당, 4당, 5당, 10당 후보는 어디 가는데? 아니, 이게 민주주의가? 이거는 민주주의가 아니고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이상한 나라의 그런 주의야. 아니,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이래 됐습니까? 아니, 지금 1당이 민주주의가? 2당이 민주주의가? 아, 내가 환장하겠네. 왜 너희 둘이만 하는데? 아, 한국의 언론은 문제가 많은 언론이라고 내가 누누이 이야기했지만 아직 이제 이거 결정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그까지는 내가 말을 하면 안 되고. 야, 그건 진짜 심하다. 일당 너희들 독재에서 민주주의를 만들어준 게 눈데 국민이잖아. 그런데 지금 하는 행태가 이게 민주주의 행태냐? 민주당 많은 거야 지금. 그리고 예, 2당 야당이라고? 예. 지금 그래, 너희 둘이가, 너희 두 당이 씨발 토론회를 하는 게 그것은 뭐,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의미가 있다고 보나? 너희 둘 중에 그러면은 대통령이 나온다고 생각해? 아, 진짜 그 머리 꼭지로 열이 올라옵니다. 아. 대한민국이 지금 어떤 전 세계에서 어떻게 진행하고 있느냐? 전 세계에 이목이. 그런데 지금 하는 대통령 차기 5년을 그 대한민국 호를 이 배를 끌고 가는 사람을 뽑는데 당이 여러 개 있는데, 예? 1당 2당만 한대. 아니 이런 토론회가 있나? 이런 토론회가 있냐고! 칵! 짜증나고로. 이런 토론회는 전 세계에 없어. 그거를 왜 만들라고 해? 칵. 국민들에게. 아니 1당 2당 너희 둘이가 그러면 나가 그러면 씨발 하면 그러면 너희 둘 중에 그럼 대통령이 나오냐? 아니 환장하겠네. 아니 민주주의 국가에서 지금 뭐 하자는 건데? 와, 열이 존나 받네. 무슨 이런 쓰레기 같은 1당 2당 이 새끼들아. 장난하나 지금? 만약에 1당 2당만 해가지고 그래 좋다. 방송에 토론회 했잖아. 그럼 너희들은 끝이야. 내가 거기에 대해서는 철두철미하게, 철두철미하게. 아니 이게 말이 안 되잖아. 민주주의 국가에서. 아니 유권자가 핵심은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한국의 여론조사가 그게 정상이냐?
여론 조작하는 언론 새끼들이 만드는 거로 해가지고 끝까지 여론 조작하겠다고? 아니, 1000명한테 처물어 가지고 뭘 하겠다는 거냐? 와, 그거를 그래가지고 와, 이렇게 할 수 있나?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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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하네. 1당 2당 1당 2당. 대한민국의 언론도 문제지만 1당 2당 너희들은 더 문제야. 와, 진짜 돌겠다 돌겠어. 아니, 이렇게 하라고 앞선 분들이 민주주의에 이 땅의 민주주의, 이 땅에, 에? 민주화 운동을 한 국민들이 이렇게 하라고 했냐? 와, 이거 진짜 독재보다 더한 놈들이야, 너희들은. 아니, 그 얄얄구전 여론조사 너희들이 다 조작했잖아. 안 했다고 할 수도 있지만 그 얄얄구전, 아니 단 1%라도 나오면은 씨발 후보자 토론회에 참석을 시켜야지 왜 안 시키는데? 아니, 국회에서 그러면은 국회의원들이 그럼 이런 법도 만들었냐? 언론에 대통령 후보 뭐야 그 TV 토론회 예? 여론조사에 몇 프로 이상 되는 사람만 그 토론회 시키고 나머지 그 비조리들 해치가지고 시키고 그런 거 있나? 와, 나 국민에 반하는 행동을 하지 마세요. 진짜 쪽팔린다. 1당 2당 너희들은 대한민국에서 없어져야 될 당들이야. 이 쓰레기 장난하는 지금. 이까지만.